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가 되겠습니다. 부주제로는 소금과 빛되기, 머무는 곳에 선한 영향력 미치기, 전도와 선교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GTS 묵상은 매일매일 지속되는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요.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 변화와 발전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학습 능력을 키우는데 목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위해서 5-7 플러스 2의 구조가 들어 있습니다. 5는 그림을 분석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생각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기억력이나 분석력이나 상상력을 키우는 거죠. 또 우리 아이들은 학습 잘할 수 있는 두뇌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의 7가지 주제는 그날 그날의 생활의 주제입니다. 변화와 발전은 그냥 가만히 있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볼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오늘도 내가 머무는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면 변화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오늘 배우고 응용하기, 소금과 빛되기, 머무는 곳에 선한 영향력 미치기, 요거를 기억하고 살면 오늘 변화와 발전을 만들게 됩니다. 2는 7가지 주제와 함께 질문 만들기, 그리고 영감 얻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림 분석부터 정리하죠. 그림은 참 평화로운 그림이 하나 올라 있습니다. 아주 평화로운 그림. 야, 강가를 예수님께서 양떼를 데리고 거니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제목을 정해보시면 저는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생명수 강가를 거닐다. 이 양떼는 바로 우리 성도들. 주님과 함께 생명수 강가를 거닐다. 자, 그리고 이제 의미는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세상. 주님과 함께 거하는 곳은 꿈이 이루어져요. 모든 수고가 끝나고 영원한 영광이 주어지는 세상입니다.
모든 것이 다 완성되는 거죠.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을 찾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걸 찾기 위해서는 좋은 질문들이 필요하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관심을 갖고 찾을 때 변화도 있고 발전도 있고 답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인류 문명의 출발은 다 질문을 통해서 안 보이는 곳들을 찾아낸 것이죠. 그게 철학이고 과학이고 또 그게 문명이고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분석. 자, 그래서 이 그림에서 먼저 눈에 보이는 거 한번 쭉 적어 보십시오. 저는 예수님 품에 안으신 양, 들고 계신 지팡이, 그리고 함께하는 많은 양떼, 강이 있고 좌우에 나무들이 있고 저 뒤에 산도 보입니다. 풀밭이 펼쳐져 있고요. 하늘과 구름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어떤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저는 먼저 천국을 생각하게 되고요. 그리고 양떼를 이끌고 가시는 주님의 마음, 주님을 따르는 이 양떼들의 마음과 그들의 누리게 되는 행복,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 양떼는 우리 성도들이라고 한다면 이 땅에서 그들이 살아왔던 그들의 삶의 역사가 들어있을 겁니다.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살아온 삶의 역사. 네. 자, 세 번째는 중요한 거 찾기입니다. 이 그림에서 먼저 중요한 거 찾아보십시오. 저는 주님과 함께 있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다. 주님과 함께 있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오늘도 나 혼자 있으면 방황이 되는 거고 주님과 함께 있으면 바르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연상법 훈련입니다. 기억력 훈련이에요. 자, 눈 감아 보시고요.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 그리고 왼손으로는 양을 한 마리 안고 계시고 오른손에 지팡이가 있습니다. 오른손에 양을 데리고 있고 왼손에 지팡이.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많은 양떼들. 옆에는 강이 흐르고 강 좌우에 나무들이 있고 풀밭이 펼쳐져 있고요. 저 뒤로 산이 있고 하늘이 있고 구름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은 이 그림을 보면서 또 수학 공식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도형, 각도도 있으니까요. 재보고 또 수, 연산, 또 측정, 길이와 넓이와 부피와 이런 것들이죠. 규칙. 네. 이 땅에서 주와 함께 산 자들이 천국에서 주와 함께 거닌다. 이거 다 규칙이죠. 자료와 그래프 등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서 또 연관된 성경 구절들을 한번 쭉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는 먼저 떠오르는 것이 계시록 7장 9절로 17절, 특별히 17절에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생명수 강가를 거니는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죠. 계시록 22장 1절로 2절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수의 강이 있고 그 강 좌우에 12가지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아버지의 나라에서 우리 새 것으로 마시자 하는 그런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고요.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고 뒤에는 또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는 양떼들이 목자 없이 방황을 하는 모습을 그려볼 것 같아요. 주변에는 늑대들이 우글거리고 있고 양떼들은 방황하고 있는 그림. 그러다가 목자가 오셔서 다 쫓아내시고 그리고 평화롭게 함께 거니는 현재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양떼들이 이제 우리에 들어가서 편히 쉬는 그런 장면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도 한번 생각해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로 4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저는 구조를 1, 2, 1 이렇게 적었습니다. 1, 2, 1. 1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 떠나라 하신 말씀. 그 다음에 두 구절은 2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시는 내용, 복의 근원이 된다는 말씀. 그 다음에 마지막 1은 아브라함의 말씀을 따라가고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그런 장면의 말씀이죠. 1, 2, 1. 구조를 이렇게 정리를 하면 내용을 암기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자, 감사한 것도 적어보십시오. 어제 하루 보내시면서 감사한 것들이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어보시고요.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면서 무엇이 감사한지 적어보십시오. 미래를 또 생각하시면서 감사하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질문입니다. 오늘 내가 머무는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자, 오늘 누구를 만나시게 되나요? 어디를 가게 되나요? 오늘 어떤 일을 하시게 되죠? 내가 머무는 곳에, 오늘 만나는 곳에서 한번 이거 꼭 기억해 보시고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방법은 뭔가? 여기서 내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건 무엇인가? 네, 다양하게 있겠죠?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복의 근원이 되는, 나를 통해서 뭔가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아주 좋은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거. 감사하고 또 언어를 존귀하게 사용하고 섬겨야 될 것이 있으면 섬기고, 이런 모습들은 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방법입니다. 인사만 잘해도 사람들이 선하게 보죠. 말만 이쁘게 잘해도 사람들이 얼굴 쳐다봐요. 야, 참 품위 있게 말한다. 뭔가 자기가 봉사하고 희생할 일이 있을 때 주저하지 않고 딱 하면 사람들이 눈이 둥그래가지고 보게 되는 거죠. 네, 선한 영향력. 작은 것부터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또 네, 은혜의 부담입니다. 주일에 초청할 사람 한번 또 기억을 해보시고, 기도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기도해 주시고, 또 초청할 사람이 있으면 와보라 한번 또 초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부담감. 네. 세 번째입니다. 이번 주간에 나의 삶의 현장에서 본문의 내용이나 5-7 플러스 2를 응용해 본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는 일단 5-7 플러스 2 묵상하면서 생각하고 또 강의하면서 나누고 삶의 현장에서 어떤 일을 풀어갈 때 7가지 주제를 생각하면서 정리해보고, 아이들과 묵상 나눔을 통해서 또 함께 나누고 학습 지도하면서 7가지 주제 또 사용해 보게 됩니다. 5-7 플러스 2를 사용하는 것은 삶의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중요한 키입니다. 늘 사용해 보시도록 한번 시도해 보시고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질문 만들기입니다. 전체에서 질문 만들기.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단어를 넣으면 좋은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이렇게 질문을 만들었어요. 아브라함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 갈대아 우르에서 조상 대대로 평안하게 살아온 아브라함이 어느 날 모든 걸 다 살림을 정리를 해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땅으로 이사를 간단 말이죠. 이때 아마 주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비난한 사람도 많았을 거예요. 아니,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땅을 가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데, 아니 왜 그 고생길을 가려고 해? 여태까지 여기서 자리 잡았는데 아니, 다시 생각해봐. 이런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떠납니다. 아주 단호하게 보따리 다 싸가지고 떠나죠. 무엇이 이렇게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게 했을까요? 그 내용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것 때문에 옮겨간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죠. 사람이 변화와 발전, 새로운 전환점이 만들어지려면 나 혼자서는 안 돼요. 어느 날 어떤 특별한 사람을 딱 만나서 그 사람의 말을 따라 움직이면 인생의 전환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세상 살면서 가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야, 그때 내가 그 사람을 안 만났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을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어느 날 주의 말씀을 만나고, 어느 날 성령의 감동을 만나고, 어느 날 주님의 십자가를 만나고, 그러면 인생의 전환점이 만들어집니다. 아, 나는 인생이 너무 무기력해. 좀 뭔가 좀 변화가 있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은 주님 만나기 위해서 조금 더 깊은 자리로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나의 영적 생활에 대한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나의 영적 생활에서 저는 더 발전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사명, GTS 발전시키는 거예요. 네. 이 GTS라는 프로그램은 저 개인적으로는 제 목회 인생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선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이 참 많습니다. 그 선물을 위해서 고난이라는 어려움도 겪었지만은 그러나 그 선물은 너무 소중한 거죠. 바로 제자훈련, 그걸 만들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그리고 정체성이라는 천국 복음을 찾아내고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다 고난을 통해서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G7이라고 하는 이 은혜의 선물을 만나게 되는 것. 참 대단한 선물입니다. 이 G7도요. 사람을 다 이해하게 만드는 선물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GTS. 다만 더 전문가가 될 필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더 전문가. 그래서 제 영적 생활은 하나는 더 깊은 영성의 자리로 자꾸 나가고, 하나는 GTS 프로그램을 정말로 좋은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다음 세대 앞에 내놓아 주는 거죠. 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영적 생활에서 더 변화하고 발전하고 싶은 부분이 뭔지 한번 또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오늘도 묵상하겠습니다. 앞에서는 그림과 본문을 생각하고 질문에 답하면서 깨닫고 은혜 받는 거고요. 여기 묵상은 주님께 의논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감을 얻는 거죠. 자, 묵상하실 때는 항상 눈 감고 말씀을 떠올려 보시고요. 오늘의 본문 한번 쭉 떠올려 보시고 7가지 주제도 한번 쭉 떠올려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나의 삶의 현장으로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누구를 만나는지, 어떤 자리에 가는지, 또 무슨 일을 하는지, 오늘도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면 그 비즈니스를 놓고, 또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면 그 문제를 놓고 주님께 물으시면 됩니다. 주님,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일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말씀은 무엇인가요? 7가지 주제로 해결해야 될 부분은 어떤 주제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보시면 주님이 주시는 좋은 영감들이 있습니다. 내 감정이나 내 생각보다 주님이 주신 영감으로 행동해 보시면 훨씬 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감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이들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과 성도들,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이 형통하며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시고, 오늘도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며, 어려운 문제를 안고 고민하며 기도하고 애쓰는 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대한민국 은혜와 복을 주시고 선교하며 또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나라의 지도자들은 지혜를 가지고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주님, 우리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아프리카에서 또 중동 국가들에서 세계 속에서 KDM의 천국 복음을 제자훈련을 함께 나누고 수고하는 종들에게 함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GTS 묵상이 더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나누어지고 우리나라의 각 지역마다 지부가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고, GTS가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좋은 프로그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